Hey there, buddy. Hey there, buddy.
I don't want any trouble, Ant. Weevil snuffling along here.
어? 야, 부시러 온다. 야, 미친 거 아니야? 야, 갑자기 생개미 다 왔네. 야, 에바야.
Where are you off to, Ant?
야, 이건 아니지. <gasps> 뭐야, 뭐야. 야, 씨. 야, 먹을 거, 야, 조졌다.
Soldier Ant, look out!
내 거 다 부셨다. 와, 부시나봐. 먹을 걸 만들어 놓으면 이렇게 다 오나 보다. 와, 이거 어떻게 잡아?
I don't want any trouble, Ant.
안 돼, 내 작업대 부셨어.
I don't want any trouble, Ant.
아, 그래도 창고만 안 부셨으면 좋겠는데. 야! 어떻게 왔어? 와, 씨, 잠깐만. 어, 아, 무빙한다고? 네, 실화야, 이거?
Hey there, buddy.
I don't want any trouble, Ant.
일개미 두 방. 와, 조졌다. 개 많아. 그래, 다음.
Where are you off to, Ant?
야, 이거 에바 아니야? 아무리 생각해도 에반데. 일단 너 죽이고. 와, 잠깐만. 얘 존나 세잖아. 어? 어그로 풀렸네?
Angry Ant over there.
야, 얘 좀 센다. Holy shit.
Take that, vampire.
다시 올라가자.
Bugs and spiders.
와, 야, 이건 에바지. 이쯤이었나? 조졌다. 보이지가 않아. 일단 여기. 바보 된 것 같은데?
Where are you off to, Ant?
야, 아, 뭐야, 막 그렇게 잘 때리지도 않네? 잡으면 안 돼. 두 방. 한 방. 오, nice. 쎄. 일로와. 아! 어디 갔어? 도망갔네. Nice. 오?
Hey there, buddy.
맞았어. 병정개미가 빡세다. 도망간다, 도망간다. Nice. 아닌가? 오, shit! 내 앞에 있었잖아.
Big Ant, big Ant.
<gasps> 보이지가 않아. 야, 씨, 미친놈들 이거. 아, 참, 이거. 몇 마리야? 할 수 있을 것 같기도.
Where are you off to, Ant?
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, 네 마리. <gasps> 네, 병정개미 세 마리. 한 대도 맞으면 안 된다. 해보자. 일단 여기 한 마리. 오, yes. 오, wow. 숨 한번 고르고 가서. 와, 죽을 뻔했다. 와, 한 대라도 맞으면 죽는다, 이거. 한번 키고. 오케이, 여기는 확인했고. 오, shit! 아, sorry, sorry, sorry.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오. 오케이, 자, 오래 끌렸고.
I don't want any trouble, Ant.
야, 더 많아졌는데, 이거? 야, 씨.
오, 와우, 와우. 오, 이러면 잡을 수 있긴 하겠다.
Weevil snuffling along here. Come here, you little green sausage.
물도 먹어야 되네. 아, 더 많아졌어. 어떻게 더 많아질 수가 있냐? 일단 가자.
Weevil snuffling along here.
오, stun 걸렸는데. 일단 얘 일갱이부터 잡자. 두 방. 오, wow. 아, 됐어, 됐어, 됐어. 조그만 애들 처리하고. 와, 이거 개미 몇 마리야? 아, 됐어, 됐어, 됐어. 오, 뭐야. 일단 stun 걸렸으니까 죽이고.
Where are you off to, Ant?
몇 마리야 이제? 야, 더 느는 것 같다 이거. 하나, 둘, 셋, 넷, 네 마리.
Big ant, big ant!
오케이, 해보자. 오오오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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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Angry ant over there.
와, 와, 와. 한 대 때리고 도망가자. 어우. 일단 이게 하나 잡았고. 오우, shit. 야, 맞으면 죽는다.
I don't want any trouble, Ant.
한 대라도.
Where are you off to, Ant?
일단 세 마리.
Someone get that poor dude a tissue.
일단 얘부터 잡. 오, 야.
Where are you off to, Ant?
간다, 간다, 간다. 아니, 저기 더 있어, 근데.
I don't want any trouble, Ant.
뭐야, 어디서 날 때린다는데? 일단 얘부터. 오! 오우, 오, 씨, 언제, 오! 야, 미안해, 미안해. 미안해, 미안해. 와, 씨. 아니, 줄질 않아.
Where are you off to, Ant?
나 한 진짜 10마리 넘게 잡은 것 같은데. 제발. 오, wow. 오. 와, 미쳤네, 이거 진짜로. 몇 마리야, 이제. 야, 저 뒤에도 있어. 일단 이 새끼.
Off to, Ant?
오, 야, 와, 씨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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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와, 와.
Someone get that poor dude a tissue.
와, 꼈다. 아,
Someone get that poor dude a tissue.
아, 끝인가? 없지. 와, 다 잡았다. 와, 미쳤다, 이거.